끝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.
선생님 뭐 먹고 있어요.
수업 시간에 뭘 먹는 거야? 이거 갖고 와.
이거 유지장치예요.
그게 뭐야? 빨리 갖고 와. 그게 뭐야?
유지장치예요.
그게 뭐야? 교정할 때 쓰는 거야?
교정 끝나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. 왜 이러세요, 선생님?
아, 그래?
너 교정했었어?
나 말이야?
아, 너 말고.
응.
나도 해보고 싶어. 사용하는지 알아?
이거? 어, 뭐였지? 주의사항이 뭐였더라? 선생님 알려주세요.
모셔서 알아볼까요?
네네네네네.
유지장치 주의사항 좀 알려주세요.
네. 뭐라고요?
주의사항 좀 알려달라고요.
네. 뭐라고요?
주의사항.
아, 주의사항. 유지장치 얼마나 하고 있었어? 얼마나 했더라? 한 시간? 두 시간? 세 시간?
기간보다 조금 더 길게 사용해 주셔야 효과가 좋습니다. 너무 일찍 사용을 중지한다면 치아가 아직 고정이 완벽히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틀어질 수 있답니다. 아셨죠?
네네네네네. 그럼 이거 어떻게 닦아? 나 칫솔 있어. 내가 이걸로 닦아줄게.
안 돼!
응?
세척할 때는 차가운 물이 흐르는 곳에서 닦아주면 돼요. 치약을 사용해서 같이 닦는다면 장치에 마모가 되어 그 틈에서 세균이 번식할 수 있답니다. 그래서 가볍게 칫솔로 솔질을 해주면 됩니다.
어떡해.
있잖아, 이거 어떻게 할 거야?
이거 그냥 집에 있는 펜치 갖다가 조절하면 돼.
아, 그렇구나. 음.
일로 줘봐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선생님이 해줄게. 일로 줘봐. 일로 내놔.
잠깐! 장치는 스스로 조절하면 안 돼요. 장치가 안 맞을 경우 직접 장치를 가지고 병원으로 내원해서 의사 선생님께서 조절해 주셔야 해요.
자, 그럼 지금까지 주의사항을 다시 한번 얘기해볼까요?
장치가 안 맞을 경우 병원으로 go go! 유지장치 세척은 차가운 물, 치약은 no no no!
장치 사용은 24시간.